안녕하세요. 성남 화성점집 일월성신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상하게 궁합만 세 개째예요.
궁합만 봐갖고 뭐 재미없어요.
<laughs> 궁합만 세 개째인데.
네, 재미없어요.
<laughs>
뭐 이렇게 뽑은 거 보니까 뭐, 뭐 나쁜 건 아닌데 참 그렇네요.
네.
어. 이렇게 뽑으면 아주 이거는 뭐 더 이상 뭐 물어볼 게 없어요. 이거는 이분들은 건강만 챙기면 돼. 이분들은 건강.
그래서 제가 부부의 사주를 가져왔는데요. 사주를 먼저 받아보시고 이분들이 어떻게 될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고지식한 부분도 있고 겉으로 표현하는 부분도 상당히 좀 매섭고 카리스마가 장렬하는 얼굴을 갖고 계셨다라는데, 이분의 성격이 좀 이분하고 만나면서 많이 바뀌신 걸로 보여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남자분보다는 성격이 좀 더 쾌활하면서도 명랑하고 남자를 앞에서 리더해주고 감싸 안아주고 이렇게 보듬어 안아주는 그런 사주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분의 둘을 놓고 보면은 천생연분 찰떡궁합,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사주팔자를 둘이가 궁합을 만나셨어요. 그래서 다 어떻든지 간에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건강 챙기셔야 돼요.
아,
사주에 칼이 세 번이나 들어있기 때문에 몸에다 칼을 세 번 이상 대셔야 되기 때문에 칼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분들 지금 뭔가 새롭게 올해 좀 장마가 지나고 가을이 되면은 뭐를 새롭게 시작을 하려고 준비하는 게 있는지, 왜 이렇게 분주하고 바쁘게 보이시는지, 뭐를 좀 준비해서 새로운 길을 개척해 보시려고 하시는 건지는 보여지, 보여지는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남자분께서 특히 여자분하고 같이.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자 남자분도 그렇지만 여자분이 봉사심이 상당히 좀 강하고 이렇게 남을 배려해주고 남을 아껴주고 남을 이렇게 존중해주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하시는 부분들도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분들이 상당히 좀 봉사나 이런 것 쪽으로 많이 하시는 건데, 근데 왜 이분들이 이렇게 애가 많이 보여요?
아 그래요?
네.
아, 그, 그 질문하려고 했는데, 어, 애가 또, 그쵸, 애가 많죠, 이분들이. 입양을 했어요, 이분들을.
아, 근데 이분들 애기 안 생겨. 너무 궁합이 좋아가지고 애기 안 생겨.
궁합이 좋으면 애가 많이 생겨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천생연분 찰떡궁합은 천지조화의 천지신명님께서 애기를 안 주셔요.
아, 더 애타게 만드는구나.
네네네.
네, 그래서 이분들이 선생님, 진태현 씨하고 박시은 씨세요.
아, 진태현 씨는 제가 코 빼쭉 하시고 턱 빼쭉 하시고 좀 샵, 뭐랄까 매섭게 생긴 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분들이 결혼하시고 자녀분들 다 입양하세요.
네?
이번에 또 딸 두 분을 또 입양하셨다 하시더라고요.
아, 세상에 좋은 일을 너무 하신다.
그쵸. 네.
축복받으실 것 같아.
그 아까 건, 남자분 건강 조심하라고 하셨는데 이분이 올해 갑상선 수술하셨어요, 남자분이.
근데 또 있어요, 이분. 이거 말고도요.
선생님 말로는 세 번이라 했으니까 두 번이 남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남자분 사주가 단명사주라고 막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단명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딱 사주 땜을 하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칼 자국이 나면은 더 오래 살 수 있다라고, 아, 수술하거나 이러면은.
그렇, 그렇죠. 네네네네.
음, 그러니까 수술하게 되면 또 좋다고 볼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근데 이제 그것도 수술도 수술 나름인데 악한 병에 걸려서 수술을 하면 안 되겠지만 뭐 갑상선 암 정도야 요즘에는 뭐 그 정도는 상당히 좀 극복하기 쉬운 그런 암의 종류의 한 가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또한도 또 걱정되는 부분들도 있죠. 그렇지만은 우리 이분 진태현 씨 같은 경우에는 사주가 단명사주예요. 되게 성격도 고들 뿐만 아니라 어, 유한 성격도 갖고 계신데 부드러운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분의 사주를 놓고 하면 명이 상당히 없는 사주고 가다가다 흉격이나 이렇게 가다가 부딪히고 깨지고 찢어지고 하는 일들이 좀 많이 있어야 되는 그런 사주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 부인 만나셔서 아마 이 사주 때문에 하지 않을까.
아, 어떻게 보면 부인이 되게 좋은 사주를 갖고
네, 부인께서 상당히 좋은 사주를 갖고 우리 진태현 씨를 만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분이 천생연분인 만큼 오래오래 잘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네요.
아유, 그럼요. 이렇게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은 뭐 종교를 따라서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 뭐 성모님, 아주 다 신령님, 조상님의 은덕과 가피지 원력으로 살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